안녕하세요. 오늘의 택배입니다. 오랜만에 택배가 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내용물을 봅시다. 와, 아이유의 이번 새 앨범이죠. Love Poem, 사랑시. 음, 어, 아주 진짜 딱 책 같은 느낌으로 왔네요. 와, 사진집이 엄청 빵빵해요. 와, 일단 한번 이것도 뜯어볼게요. 와, 진짜 거의 무슨 약간 진짜 시집 산 느낌이에요. 진짜 이게 책 겉표지나 뭐 이런 책 느낌이나 이게 다 그냥 진짜 딱 시집 산 것 같은 느낌? 어, 이건 뭘까요? 어, 자, 아이유. 음, 이거는 책갈피, 딱 책갈피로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딱. 어, 여기 짤막하게 또, 음, 이 뭐 시도 쓰여 있어요. 어, 그리고 요거는 어, 요렇네요. 네, 요 봉투 안에는 요게 들어있었고요. 아, 그리고 아, 진짜 이 완전 책 같은 구성을 한 게 맞아요. 딱 봐도 여기도 원래 보통 이렇게 작가, 작가의 말? 뭐 이런 게 써 있잖아요, 사실. 이 책 읽을 때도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써 있더라고, 써 있네요. 아이유는 뭐 우리 시대의 뮤지션이죠. 음. <laughs> 아이유 음반 및 주요곡. 맨, 여기 맨 뒷장이거든요. 어, 여기 또 뭐 하나 들었어요. 아, 이게 씨디다. 아, 아하, 이쁘다. 아이유 이번에 보라색 머리 했잖아요. 파란색 머리라고 해야 되나? 보라색 머리라고 해야 되나? 어, 이뻐요. 언제나 이쁘죠, 아이유는.
음, 여기 북커버인데 이거 파란색 북커버, 북커버 안에는 어? 아, 북커버 안에는 이렇게 아이유, 아, 이거 원피스 엄청 이쁘다. 이거 원피스 엄청 비싼 건 거 같던데 인터넷에서 봤을 때. 어, 이 북커버가 사실상의 포스터, 브로마이드 뭐 이런 역할을 하기도 하네요. 음, 그랬고 실제 책 이게 겉 커버를 뗀 책인데 하얀색에 파란 글씨로 돼 있어요. 어, 설마 안에도 글이 사진보다 더 훨씬 많은 건가요? 어, 그러려나? 어허. 여기 있는 거는 왠지 가사도 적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가사, 여기 수록곡들. 어, 이쁘다. 왠지 아이유가 우리 지난번에 장만월로 나와서도 잘했고 이래서 왠지 앞으로 더 연기나 드라마 쪽을 더 많이 할 것 같은 느낌이 요즘 좀 오는 거예요. 아, 뭐 그것도 사실 괜찮긴 괜찮은데 이제 아이유 앨범 만나는 게 생각보다 좀 더 힘들어질지도 모를 수 있, 있다고 생각하니까 음, 한편으로는 좀 아쉽긴 하네요. 뭐 어차피 드라마로 볼 수 있겠지만. 어, 여기 이렇게 책갈피용으로 쓸 수 있는 요것도 이렇게 <laughs> 있네요. 진짜. 아, 진짜 책같이 만들었어. 아, 진짜 아이유 너무 이쁘다. 어, 요거 아까 그 요거 브로마이드 책 커버. 아, 이거 누가 꼬시고, 어, 누가 오시고 누가 꼬시고 누가 사람인지 모르겠어, 진짜. 와, 대박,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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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여기 팔십삼 페이지까지 왔거든요, 지금. 음. 뭐 이렇게 여백 있는 페이지도 있어서 뭐 그렇긴 한데 어쨌든 책 페이지 수가 굉장히 많아요.
저 요즘 드는 생각인데 제가 멋진 사진작가가 되면 아이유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어허. 아, 이렇게 딱 아주 심플하게 구성되어 있네요. 책 커버, 그리고 아까 들어있던 요 책갈피. 포스터를 한번 열어보기로 해요. 어, 포스터가 이제 생각보다 크진 않은 것 같네요. 어허, 어허, 짜잔. 어, 포스터는 아까 요 원피스 입은 사진이랑은 약간 배경은 같은데, 음, 책장은 좀 다른 사진이네요. 아, 이게 너무 말려있어. 어떻게 하지? 음, 이런 느낌의 사-, 사진이에요. 이것 역시 아주, 어, 파랑파랑한 느낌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나라 가요계의 큰 보물 아이유의 새 앨범입니다. 자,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아이유와 함께, 그리고 아이유 노래 많이 사랑해주세요. 뮤직비디오도 너랑 나랑 이어진 세계관이, 어, 쭉 스토리가 이어져서 만들어진 뮤직비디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여-, 유튜브 보니까 여기저기 막 동영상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예. 아무튼 아이유의 앞길에 언제나 꽃길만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